대타 대타 여잔가요?
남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혹시 여성분들을 오른쪽에 세우고 남성분들 왼쪽에서 약간 이게 어떻게
아 뭐야 미팅이냐?
안돼 안 될까요?
아니 뭐 나 몰래 하는 것도 아니야.
몰래? 너 왜 말을 그렇게 해?
아니 뭐 할 수 있지. 왜 그러세요 여러분?
왜 서운해? 뭐야? 왜 그래?
할 수도 있죠.
아, 아,
아 언제 내가 질투를 한다고. 아이씨.
아,
아니야. 어결 어결 니은.
아니, 어, 아.
아, 내 방에도 그 뿡나랑 코인 파는 사람들 있네. 아, 요새 극성이야.
뒤에 노래는 뭐 이렇게 또 그래? 아니 이게 에? 아니 애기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 애기야.
그 삥뽕 진짜 아니야.
자기야.
아니 애기야.
<laughs> 자기는 아니지?
당연히 아니지.
<laughs>
나 너 찾고 다녔어.
나나야.
우리 홀몸이 아니야.
마왕님 아니야?
마왕님이라니까.
그치?
어.
나 진짜 아니야. 나 그냥 태어나자마자.
마왕님, 마왕님이 자꾸 내가 하는 거야.
너네 연인이네?
아,
그러면
아, 진짜 뭐야? 아, 뭐야? 나나양님 맞았네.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 꽃송이가 꽃송이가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봄이 오냐고요? 님들 요즘 어떻게 뭐 다들 또 이제 시작이에요? 머리가 다들 깨지셔갖고 저는 지난주에 시작됐어요. <laughs> 아니 난 뭐 그냥 어? 여자랑 대화만 하면은 안 되는 거야? 어? 아주 그냥 어? 얘기만 해도 자꾸 막 어? 얘들아 이러다 나 친구 사라져.
남반구는 지금 겨울이고 곧 봄이 올 텐데 남반구 사시나 봐요.
<laughs> 너무 sweet해서 그렇다고? 뭐가 sweet하냐고 뭐가 어? 야 아니 내가 뭐 첫 만남에 막 그냥 쌍욕 받고 어, 이, 이 벌레 같은 이러면은 그거는 그냥 아니 난 그 사람으로서 해야 할 행동을 했을 뿐인데 그게 sweet하다 느끼는 여러분들 잘못된 거 아닐까요? 불빛들 커져가고 옛사랑 그대 모습. <clears throat>
하기로 했잖아.
아!
쌉캐리 하기로 했잖아.
뭐야!
야!
뭐야!
야! 쌉캐리 하기로 했잖아.
뭐야!
쌉캐리 하기로 했잖아.
여기 어디야?
쌉캐리.
나 그만 먹어. 나 진짜 나 몇 번째 몇 번째 먹히는지 모르겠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뿡님, 저 처음 먹혔는데 이거 기분이 상당히 더럽습니다 이거.
이거 나 몇 번째 먹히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같이 캐리해요.
아, 이제 어떻게 캐리해 이거를.
플로리님.
저 바깥에 사람 안 들리나 목소리 살려줘.
밖 바깥에 안 들려.
우리 살려줘.
댐댐마리 너는 우리 목소리 들리잖아.
바깥에 안 들려. 아, 개망했다.
이거 놔.
개망했다.
이거 놓으라고.
이거 뽕님.
아이고.
야, 저도 먹겠다.
<laughs>
야, 야, 우리 저기, 야, 현재야.
아니 이거 누가 죽이면 나 나오는 거 아니야? 누가 죽이면 나오는 거 아니야?
저기, 줘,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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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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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눌리지 마. 제발 배 눌리지 마.
아니, 제발, 제발 해줘.
제발 제발 배 눌리지 마. 제발 제발 배 눌리지 마. 제발 제발 배 눌리지 마.
아, 아, 먹히면 어떡해! 해줘!
나? 나 왜, 나 왜 수상해?
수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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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수상하다고! 이 사람 수상하다고!
제발!
제발!
우애기!
해줘!
이 사람 너무 수상해!
어? 밥을 어떻게 줘? 이거 뭐야?
이 사람 너무 수상해!
문이 안 열려요.
투표하면 죽어. 투표하면 죽어. 투표.
가면 죽어. 투표 가면
우리 진짜 바로 우리 소아에 소아에게 녹아버려.
죽어버려?
소아에게 녹아버려.
우애기, 이거 우애기 문 닫혔어요.
아니야, 해줘야 돼!
우애기, 우애기 어떡해?
우애기
아, 제발! 누군가 해줘, 제발!
아 제발 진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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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문이 안 열려. 어, 뭐야?
어?
아니, 이거 뭐야?
나이스! 제발 잘 됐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그래 그래 이게 옳다. 이게 오히려 옳아. 엄마 별! 엄마 별! 스키다치! 엄마 별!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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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전부 다 상위권으로 통과를 해버렸네요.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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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미노 아이마가 콘나레 이스와 하지메테 산니 이치 파이트. 이게 원조 뉴비 절단기보다 훨씬 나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선풍기 마지막에 왜 있지? 님들 큰일 난 것 같은데요? <laughs> 음.
역시 뉴비 절단기. 성능 확실하네.
<laughs> 아니 이게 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쉽게 됐네요. 음.
백사들.
어, 백사하기.
천천히 해봐.
바이퍼랑 세이지야. 페이드 보름.
때렸어 좀.
응.
어.
아 이거 해제 못 하겠다.
어 해제 절대 못해. 절대 못해.
어 해제 안 누른다. 나이스.
눌렀어.
누르고 있어.
눌렀어 눌렀어.
오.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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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쉬워져.
자는 이스 뺏어 먹기.
나이스, 나이스.
어제 복수.
어, 대박.
어, 어리, 어, 아, 오히려 좋아. 어.
아, 너무 웃기네.
아, 진짜 웃긴다.
<clears throat> 내가 만만하면은 유연하게 빠져나갈 생각만 하고 눈구렁이 같은 새끼, 아, 자식들. 어휴, 방금 저도 모르게 속마음이 헉. 근데 다들 새끼 맞잖아요. 음, 나도 우리 엄마 새끼인데 뭘.
그래 햄스터 수액.
그래, 님들 맨날 나한테 어? 이거 하고 이거 이거 나한테 이거 화살표 보낸다면 이 새끼는 그냥 어? 짐승임 하면서 뭐라 하잖아. <laughs> 이 맨날 나한테 코새끼 야새끼 박, 박아버리잖아요. 와, 난 안 그랬으면 한 사람 채팅창 이렇게 쓱 올려보는데 나한테 초비만이라고 이러고 있네. 롤할 땐가 본데? 초비만? 넌 더 심했어. 누구야 물음표 두 개? 너 십, 십 분, 십 분 나가! 진짜 챗 깨끗하게 쳐야지. 간다 너. 어 일단 어, 어 지금 사 년 넘게 보면서 임시차단 한 번도 없어. 어, 야, 어, 야, 야, 와, 캬, 펴, 와, 캬, 콰, 야, 펴, 덜덜, 와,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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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설, 뿡춘. 아, 이터널 리턴 때다. 음. 아니 뭐 이 정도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클린하네요. 요즘은 뿡스라고. 아, 내가 봤을 때는 야, 나랑 약간 따라다니는 것 같아. 어, 아, 곤란해. 어, 아. 이제 이러고 클릭하면은 알았어 뿡뿡아, 이제 안 따라다닐게. 쓱 이러면서 어, 어떡해. 거의 뭐 오월부터 <laughs> 쭉 빼서 그런가? 어, 이제 예상이 된다. 지존 박대기 구가죠. 저기 누군데요 박대기가? 아, 템템버린. 근데 이건 뭐 부캐니까 템템버린은 적어봐야지. 지존 메테오. 와, 와, 쩐다 진짜. 미쳤나? 별거 없다고? 그래? 내가 낫다고? 내 마리린. 음. 쌀먹충. 뭔 쌀먹충이야. 아니 그럼 내 주던가. 내 보석 내 주던가. 어? 아니 트포 분할이랑 보석 분할 해주던가.
게임을 못해 돈으로 승부 본다. 코템의 결제술은 정말 멋있어.
와, 아 얘 뭐야, 두두덩도 상당한데 이거?
일렙 보니 설마 마리리나님.
야 뭐야 두두덩.
진짜 마리린이 아닌 게 선 넘는 것.
아니 아니 두두덩 나보다 템 높아? 뭐야? 두두덩 뭐야?
가 아쉽긴 하지.
아니 아니 두두덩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와 미쳤다. 와 이 정도로 강력할 줄 몰랐어. 아니 세구 삼십 가게. 아니 나 이 정도로 강력할 줄 몰랐네? 뭐야 진심이었잖아.